나는 국회의원의 남편이다. 사람들은 나를 부러워한다. 좋겠다, 국회의원 남편이라니. 그 말이 내 귓가에 닿을 때마다 나는 억지로 미소를 짓는다. 하지만 그 속은 서서히 무너져 내린다. 그들은 모른다. 내가 어떤 눈빛을 견디며 하루를 버티는지, 어떤 말들을 삼키며 살아가는지. 아내는 국회의원이다. 세상 앞에서는 품격 있고 정의롭고 배려 깊은 사람이다. 그러나 그 품격은 집 문을 들어서는 순간 사라진다. 이게 뭐야? 아직 설거지도 안 했어? 회의를 마치고 돌아온 아내의 첫마디는 늘 꾸중이다. 나는 조용히 대답한다. 지금 하려던 참이야. 그러면 그녀는 비웃는다. 참 하려던 게 참 많네. 당신은 늘 말만 그렇지 행동은 없어. 그 비웃음을 나는 아무 말 없이 받아들인다. 대꾸라도 하면 감히 나한테 말대답하냐는 싸늘한 눈빛이 돌아올 것을 아니까. 나는 그 눈빛 앞에서 늘 작아진다. 아내는 사람들 앞에서 나를 자랑한다. 우리 남편이요, 집안일도 잘하고 저를 많이 도와줘요. 정말 고마운 사람이에요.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박수를 치며 부러운 시선을 보낸다. 나는 그 자리에 앉아 억지로 웃으며 잔을 든다. 그래, 이게 내 역할이지. 그녀의 이미지를 지켜주는 조연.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그 고마운 남편은 순식간에 무능한 사람으로 바뀐다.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챙겨야지. 당신은 대체 뭐해? 나 없으면 집이 굴러가긴 하겠어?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마음속을 파고든다. 그럴 때마다 나는 그저 고개를 숙인다. 미안해. 이제는 그 말이 반사적으로 나온다. 어쩌다 늦은 밤 아내가 국회 일로 힘들다고 하소연할 때가 있다. 그럴 때면 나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아준다. 힘들었지. 당신 잘하고 있어. 그 말 한마디에 아내는 잠시 나를 본다. 하지만 그 눈빛엔 따뜻함 대신 피로만 남아있다. 그리고 다시 스마트폰으로 시선을 돌린다. 내일 회의 준비해야 하니까 조용히 좀 해. 그 순간 나는 깨닫는다. 내가 그녀의 위로가 아니라 그저 소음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을. 가끔 거울 앞에 서서 나를 본다. 언제부터 이렇게 늙었을까? 눈 밑에 그림자가 짙어지고 어깨가 구부정해졌다. 결혼 초 나를 바라보며 웃던 그녀의 얼굴은 이제 기억 속에서도 희미하다.
내가 무너지는 걸 아내는 모른다. 아니, 알아도 관심이 없다. 그녀의 세상은 국회와 언론 그리고 유권자들로 가득 차 있으니까. 나는 그저 남편이라는 이름의 장식품이다. 언론 인터뷰에 등장하는 이상적인 가족 이미지의 일부. 기자 앞에서 손을 잡고 서 있어야 할 때만 필요로 하는 존재. 지난달 아내의 보좌관이 내게 말했다. 선생님 덕분에 의원님이 더 빛나세요. 나는 웃었다. 그래, 내가 빛을 내는 게 아니라 반사하고 있을 뿐이야. 그 빛이 너무 강해서 나는 점점 투명해져 가고 있었다. 밤이면 거실 소파에 앉아 불 꺼진 방을 바라본다. 아내는 자신의 방에서 회의 자료를 검토하고 있을 것이다. 나는 아무 말 없이 텅 빈 식탁에 앉아 식지 않은 국을 천천히 떠먹는다. 그 맛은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든다. 내가 사라져도 저 사람은 눈치도 못 채겠지. 그녀는 국회에서 정의를 외치고 공정한 사회를 약속한다. 하지만 나는 안다. 그 정의와 공정이 집안의 한 사람에게조차 닿지 않는다는 것을. 나는 오늘도 참고 산다. 그녀의 말, 그녀의 무시, 그녀의 차가운 시선. 이 모든 걸 견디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의 방식이라고 스스로를 속이면서. 하지만 가끔은 두려워진다. 이렇게 참고만 살다 보면 언젠가 내 안에 나는 완전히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그럼에도 나는 내일도 똑같이 미소를 지을 것이다. 기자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아내 앞에서도. 왜냐면 나의 역할은 참는 남편 품이 있는 그림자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게 내가 선택한 결혼의 대가니까. 조용히 부서지고 있지만 아무도 모른다. 나는 오늘도 쇼윈도 속에서 웃는다. 빛나는 그녀의 옆에서 천천히 사라지면서.